12월 19일 수요일 날 참 그 주님 기뻐하시는 분이 대통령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이미 결정되었지만 이제 기도하고 또 주의 일창 통독으로 기도하십니다. 주여! 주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는 늘 기뻐하라 감사하라 말씀하십니다.
누구보다도 하나님 주님을 사랑하십니다.
또 기도한 즉 받은 줄로 알라 하고 말씀하심으로 참으로 모든 기도를 100% 응답하신다는 말씀을 믿습니다.
주님을 하나님 도와주시고 주님의
우리가 회개 합당한 열매를 늘 기도로 맺을 수 있게 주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받고
아버지 하나님, 구원과 축복을 위한 기도 명단 늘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강영욱, 김경아, 김기태, 강은주, 길영미, 김민수, 김동규, 김동욱, 김동섭, 김미선, 김선영, 김영미, 김병규, 김유희, 김한식, 김형실, 김한희, 나수환, 김희정, 박은주, 신동호, 박찬식, 백승호, 양신혜, 양병덕, 여필로, 유병선, 양시은, 양희문, 이건상, 육봉수, 이동현이, 이동현이, 이명창, 이미진, 이민영, 이민우, 이순자, 이승민, 이서우, 이설란, 장재영, 이승수, 이영철, 이은숙, 이정숙, 이중만, 이중성, 김재승, 이육행, 임종태, 임정우, 소재민, 전성만, 진귀자, 장순희, 장용승, 전은병, 전인옥, 전창선, 정유진, 정태윤, 정석훈, 정세진, 정순옥, 정순자, 정효진, 정은희, 정효일, 정희종, 정희진, 최우근, 황여분, 주수영, 최원혁, 하동윤, 하양만, 하은지, 한탕금, 한다송, 한상정, 한예순, 한수호, 한상모, 한상범, 한원희, 한예린, 한재희, 한준희, 한지혜, 한창덕, 한채원, 홍기석, 홍성진, 홍성화, 홍재성, 홍성수, 황정민, 홍호식, 홍승식, 홍현식.
아버지 아버지 내가 아버지 우리에게 아버지 하나님
주여, 늘 주님 앞에 불러드린 명단 주께서 기쁘게 받으신 명단인 줄 믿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나오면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아버지 함께 하셔서 늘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함께 하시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구원받게 인도할 줄 믿습니다.
그들을 받는 기도원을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 이민족 주님 사랑하심 믿습니다. 12월 19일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 기뻐하신 분이 이 나라 대통령이 되어서 이 나라를 복음의 나라, 기쁨의 나라로 끌어가게 주님 함께 하시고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주의 아버지 하나님, 교회 주변 내외에 있는 주께서 하신 줄 믿습니다. 아버지 성도님들 주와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께서 함께 하신 말미암아 온전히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늘 말씀 붙잡고 살아가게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늘 동행하고 인도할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죄를 주시고 역사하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주기도문송 하고 축도로 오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 거룩히 거룩하사 주님 나라 임하시고 뜻이 이루어지이다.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들의 금죄 다 용서하옵시고 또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대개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영원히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늘 주님만 섬기고 바라게 할 줄 믿습니다. 또 이 시간에 아버지 감사헌금 주님 앞에 드렸습니다. 예물이 주님 기뻐하는 곳으로 쓰여지게 하여 주시고 예물들이 손길을 주께서 베푸시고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다 덮으시고 용서하시기 위해서 그 말로는 형용할 수 없는 그 엄청난 고통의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그 망극하신 사랑과 성령의 충만 내주 역사하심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겠다고 다짐하고 늘 기도로 그 삶을 살아가겠다고 다짐하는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는 게 성도님의 머리 위에와 가정 위에와 직장 위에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모든 삶 속에 이렇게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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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주님 아버지, 아버지 기도를 기뻐하시고 주님 이런 주님 아버지 주님께서 주님을 하나님의 피와 하나님의 성령의 죄를 성령의 사랑을 아버지 주님의 주님 성령 주님 하소서.